저 하...
히히. 히히.
아니
봐주세요. 난 또 나 데리러 온 줄 알았네.
아니 그 어.
첫 많이 났어요?
<laughs>
가져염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들어오고 있어요? 여러분 그 삼십 초 남았는데 우리 어디 갈 때 정해야 되는데 빨리. 응? 파이팅. 그 일 번님, 그 일 번님 줄담배를 피우시나? 그 많이 늦네. 일 번님, 아니 그 뭐 마이크 잠수도 아닌데 그거 왜 말을 안 해? 에헤이.
니마.
어, 일 번님 왜 이제 말해요?
헤헤.
뭘 헤헤요 지금 웃어 넘, 웃어 넘기려고 하나 이거.
헤헤.
빨리 이유 말해요 빨리.
헤헤. 컵이 똥컵이야?
아니 그거랑 말 안 한 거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지금.
저 내, 저, 저 내릴 때, 내릴 때 그거 풀렸어요.
네. 아.
화면이. 첫 판이어가지고.
근데 왜 말을 지금 해? 저 하...
히히. 히히.
아니
봐주세요.
에이씨, 왜 저래 진짜.
<laughs> 아니 그거 말하면서도 자기가 웃네?
잘못했어요. <laughs>
아 이거 좀, 좀 욕하, 역하거든요 그거. 그만해주세요 그거. 아이고 좀, 좀 화가 사그라들긴 하구만 그거. 내...
니마, 근데 여기 일 번 핑 문 열린 것 같기도 하고. 얼핏 걸어오면서 봤어요.
어이!
곁눈질로. 사람 있어?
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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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어딨어? 말만 해. 다 죽여줄게.
여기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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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는데 날 쪼고 있는지 모르겠어.
어디 있어요, 이놈의 자식들. 아, 오케이.
그거 뺄까요?
나.
일로 오세요.
아, 죽여버려. 죽여버려.
아니요, 죽이는 게 아니라 빼자고요. 저 지금 파밍도 안 했어요. 저 loot 트럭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.
아, 나, 나, 난 또 나 데리러 온 줄 알았네.
아니 그 일 번님 뭐 하는 거예요?
첫.
그거 뭐 컨셉 잡고 뭐 노는 거예요 뭐예요? 그거 못 받아주겠네. 일 번 빨리 오세요. 아, 아니 이거 내가 화를 많이 내야 되는 입장인데 이거 뭐 다 넘어가버렸네 그거.
오케이. 어, 많이 났어요?
<laughs> 아니
가져염. 가종.
아니 일 번님 그 뭐 이거 많이 써먹는 거죠 이거.
<laughs> 아니야.
아니 왜 이래 일 번님.
갑시다.
응? 아까 제가
내가 안 쏘는 거 보니까 보신가? <clears throat> 모르겠네.
모르겠어. 보시면은 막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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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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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사, 못 사, 못 사. 그 이번 못 맞춰. 그 쏘지 마요 그냥. 그
됐다! 내가 물리쳤어.
그
개꿀.
일단 물리신 걸로 합시다. 그거. 그 하이틴으로 갈 겁니다.
빰빠밤빠밤.
일단은
야, 사람 안 갔어요?
모르겠어요. 제가 일단 그 뭐가 가질 않아 갖고 그게.
응.
응. 음, 생각보다 너무 웃긴데 그냥 일 번님.
헤헤.
아니 그 평소에 그렇게 좀 애교가 많으세요 그거?
네.
<laughs> 아니 또 이것도 많다고 하네 자기 입으로.
어? 아, 아니, 뭐 많다고?
애교 애교.
나 붕대 맞냐고 들은 줄 알았는데. 아, 이게 없습니다, 없습니다.
응, 없죠. 그 옆에 누구예요?
옆에?
예.
혼자, 저 혼자밖에 없는데요?
그 소리 소리 들리 소리 들리는데?
왜, 왜 그래요? 어, 저밖에 없어요. 왜 그래요?
일로 오세요. 어, 어디 갈까요? 그거.
루트 트럭 온다. 루트 온다.
아! 펀치 파운드로 내가 죽었네. 아, 저 살려주고 뭐요?
먼저 살릴게요.
아니 펀치 파운드 이거 아래로 가는 거예요?
아니요, 님 여기 그 굴곡 있어가지고 언덕이어가지고 님 뒷골무늬에 맞았다.
아니 나 정조준 했는데 이거. 음.
멍청이.
아, 또 죽었다! 아, 저기 저기 하이틴에 있다.
그 뒤로 조금 뺄 수 있어요? 아, 연막도 없어.
아, 아 하이틴에 있다.
내가 복수할게요.
하이틴.
늦었어요, 자식들.
에, 복수해주세요 빨리.
따다다단 따다다단.
<laughs> 아니 너무 질게 마시는데?
잠깐만요. 왔다.
오! 하킬 하킬 하킬만 있어. 하킬만 있어. 하킬만. 으. 아유, 하킬 해야지 그거를.
이.
하... 바로 나가버리네. 아유, 일 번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생일 축하드려요.
그게 뭐예요?
생일 축하드립니다.
생일, 저 생일,
그 십칠일 날 <laughs> 생일 아닙니까 그거? 좀 많이 당황하신 건데 그 공팔일칠이 뭐예요? 그거 뭐 전화번호인가?
아, 아, 제 생일인데.
그니까 생일 축하드립니다.
그래요?
그래, 그래요? 많이 싱겁네요. 그 뭐 제 옷이 탐나세요? 드릴까요? 저는 어차피 무제 아니니까 이거 입으세요.
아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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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입어야지. 아이, 그거 버렸네 그 땅바닥에.
응. 어디 갈까요?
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없는데요?
<laughs> 아니, 그 제가 제가 뭐 싫어요? 왜 이렇게 뭔가 말해서 조금 짜증이 있으신 거지?
아니, 가, 갈 데를 모르겠어요.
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정중앙이니까, 음, 정중앙이니까 일로 갑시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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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파 고! 그, 그 십칠일날 그만 십 일 전에 생일이었는데 그 뭐 선물 좀 많이 받았어요?
편지를 했어요.
현질이요. 아, 그, 그 그, 마, 나이가 많이 어리신가 봐요. 뭔가 목소리가.
네.
어, 몇 살이에요?
열, 열둘.
열 살? 여덟?
열둘!
아, 열둘. 아, 죄송합니다. 그 꽤 그 나이 어린데 그 성깔이 있으시네. 그 좀 크게 되겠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음, 그 저, 저랑 잡힌 게 그 마음에 안 들고 뭐 그런 건 아니죠? 그 죄송합니다. 그 제가 말 좀 말 좀 밝힐게요. 그, 그 많이 싫으신 것 같은데. 여보세요?
네. 왜요?
어, 어, 제, 제 말 듣고 있죠?
네.
근데 왜 대답이 없을까?
이건 이건 삼 배율 아, 싫은데.
뭐라고요? 오픈 마이크 해야 돼요. 오픈 마이크. 아, 아, 싫어요. 아, 싫으면 싫으면 안 해도 돼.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. 싫으면 안 해도 돼.
삼 배율 줄, 삼 배율.
어, 삼배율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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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 어디봐. 님 뭐야? 님 이거 내 지금 딱 말하는데 님 저한테 팀 킬 하지 마세요. 팀 킬.
아니, 삼 배율.
어, 오지마. 나 님 거 안 받아. 어, 님 거 안 받아. 갑자기 착한 착한 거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백 퍼센트 팀 킬이다. 아니, 마 진짜 장담하는데 저 팀 킬 하지 마세요. 팀 킬 하면 님 바로 정진 거 알죠?
네, 알아요.
예, 팀 킬 하지 마세요. 알겠죠?
팀 킬 한 적 없는데.
지금 할 거 같아. 내가 너무 시끄러워서. 팀 킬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여보세요? <laughs> 그 친구 저희 그 오픈 마이크 하면서 대화하는 게 어때요? 뭐 저 친구 마음에 드는데 별로예요?
알겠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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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<laughs> 그렇게 해버리면은 그 형이 뭐가 되냐? 응? 그, 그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 그냥 나는 하고 싶다 이거지.
했어요.
아, 했어.
네.
그래 그래, 재밌게 하자고. 응? 형이 꼭 열심히 해서 치킨 먹여줄게.
치킨 좀 먹은 적 많은.
아, 치킨 먹은 적 많아? 그럼 형 좀 먹여줘. 형이 좀 별로 없거든. 그 친구 그 형이랑 같이 팀된 소감 한번 말해보자.
네?
소감 소감. 형이랑 같이 팀되고 이게 뭐 느낀 점 있을 거 아니야. 뭐 짜증난다, 이 형이랑 걸려서 그냥 나가고 싶다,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.
목소리가 너무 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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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미, 미, 미안하고. 음. 그 친구는 왜 친구랑 게임 안 하고 이렇게 랜덤 듀오 돌려?
아, 저 친구랑 게임할 건데.
친구랑 조금 이따 할 거라고? 친구야, 형이 말, 말 거는 게 많이 싫어?
아니요?
음, 음, 대답 조금만 해주라. 응. 형이 좀 많이 좀 민망하네. 어, 있다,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어, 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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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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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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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.
어, 어디에 있어요?
야, 안 오면은 형 보고 뺏긴다 이거. 이거 내 건데 분명히. 저 바위, 저 바위. 아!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옥상 있다.
아, 저기,
아, 저 있다, 저 있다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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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살리면 돼 지금.
저 두 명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오오오. 저 보급, 보급에 있는데, 보급에 있는데 한 명 있어.
어. 저 집으로 들어가요. 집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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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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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화염병 뭐야 이거. 아유.
아, 이거 좀 불리한데.
아, 미안하다. 이 화염병 맛에가 주, 조준이 안 되네. 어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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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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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 친구야, 형이 미안하다. 그 너무 시끄럽겠네. 그 친구 건승하고. 여보세요?
잘 가요.
어, 재밌었다. 너, 너도 재밌었니?